내가 또 10m 안에는 퍼트를 잘하기 때문에 이건 버디 찬스라고 봐야 돼요. 갑자기?
이게 너무.
그렇지. 자, 안녕하세요. 캡틴 조백균입니다. 또 즐거운 레슨 시간이 왔습니다.
네, 오늘은 어떤 걸 알려주실 건가요?
오늘은 내가 가장 자신 있는
네.
7번
네.
페이드. 7번 페이드인데 예전에 제가 페슬라이스라고 했죠. 페슬라이스. 페이드와 슬라이스가 합쳐진 게 페슬라이스거든요.
페슬라이스요?
페슬라이스는 유일하게 국내에서 제가 제일 잘 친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처음으로 제가 페슬라이스라는 말을 지어냈거든요.
네.
페이드도 아니고 슬라이스도 아니고 그 중간인데 항상 일정하게 가니까. 오늘은 페슬라이스는 아니고 페이드. 예, 페이드를 어떻게 치면 잘 칠 수 있는지, 왜 페이드를 PGA 선수들이나 이 사람들은 왜 페이드를 자주 치는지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일단 페이드를 제가 한번 쳐볼까요?
네.
페이드를 칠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.
뭐죠?
좌측으로 출발해서 센터 기점 요 5m 안쪽에 들어오는 게 제대로 된 페이드다. 내가 의도하고 쳐야 페이드인 거야.
네.
약간 정확하게 그렇게 설정값을 잡아놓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나중에는 탄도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미리. 그러고 이렇게 쳤을 때 캐리는 150m, 런은 한 7m에서 8m, 그래서 157, 8 런까지 얘기하고 쳐야 한 번에 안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자, 하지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5m까지는 들어왔습니다.
네.
이야, 캐리 아까 제가 얼마라 그랬죠? 150.
네.
근데 런이 조금 발생했죠.
네.
네, 런이 좀 발생했다. 요거 백스핀 양이, 스핀 양이 조금 부족해. 한 6500 정도 걸리면 얘가
157 정도 되는 건데.
그렇지, 딱. 그러니까 내가 또 10m 안에는 퍼트를 잘하기 때문에 이건 버디 찬스라고 봐야 돼요. 내가 지금 방금 얘기했던 거랑 이 정도는 흡사하게 나와야 페이드를 자신있게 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지금 얘기하고 노컷이잖아. 한 번만에 요렇게는 만들어내야 돼.
네. 요거를 만들어내는 쉬운 방법이 뭘까요?
쉬운 방법. 일단은 요렇게 스틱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이 스틱을 일단 내가 목표하는, 내가 볼이 출발하는 방향으로 일단 세팅합니다. 하나. 그 다음 나머지 하나는 내가 스탠스 얘와 평행하게 두 개를 놓습니다. 그리고 내 이 발폭을 스틱과 알맞게. 자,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 toe가 살짝 들리죠? 근데 조금 가깝게 있으면 어때요? 휠 쪽이 살짝 들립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휠이 이렇게 살짝 들리면 자체 페이드가 걸립니다. 그래서 기존보다 내가 조금 가까이 있어서 out in, 지금 이 궤적대로 그냥 들어오면 트랙맨은 그냥 out in을 읽게 돼요. 대신에 휠을 들고 난 후에 체중을 살짝 살짝 좌측으로 가면서 내가 때린다. 이런 느낌으로만 가지고 가면 페이드가 쉽게 납니다. 자, 스틱을 두 개 놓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조금 가까이 있어서 휠을 살짝 든다. 그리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약간 out in을 치게 되면 항상 이런 구질이 쉽게 나온다. 좀 편하게 쉽게 나오죠.
그럼 여기에서 꿀팁은 조금 가까이 서서 힐을 들고 궤도를 out-in으로만 만드는 건가요?
그렇죠. Out-in으로 만든다. 근데 굳이 out-in인데 스탠스 자체가 out-in이기 때문에 너무 안 깎아도 휠만 들으면 약간 깎여서 들어가요. 페이드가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를 과도하게 하고 싶다. 그러면 확 깎으면 이게 센터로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점점 조금씩 조금씩 테스트를 해보면 돼요. 휠을 살짝 들었다가 살짝 더 들었다가 쳐보면은 쉽게 페이드를 칠 수 있습니다. PD는 보니까 어때?
보기엔 되게 쉬워 보여요.
쉬워 보이지?
네.
이건 누구나 쉽게 칠 수 있는, 쉽게 칠 수 있고, 스틱 두 개만 있으면 페이드는 쉽게 칠 수 있고, 그 다음 정타를 조금 내는 연습을 하면 좋아. 요거 페이드도 하면서 쉽게 칠 수 있지만 보통 사람들이 이 부분을 칠 때 조금 흔들리는 게 깎여 맞지 않을까. 근데 깎여 맞더라도 여기에서 조금 더 휘는 것 뿐이지 잘 맞을 겁니다. 혹시 안 맞으면 댓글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안 맞는다. 그래서 그럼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스틱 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쉽게 따라 해볼 수 있습니다. 한번 쳐보시고 잘 안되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다시 시작함으로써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캡틴조백균 골프TV.